안녕하세요. 아이고야, 아주 난리가 났네요. 아주 위로 찢어지고 아래로 찢어지고 아주 그냥, 아우, 난리가 났어요. 뭐야 이거. 아, 우리 사랑하는 쇼충이 분들 진짜 깨끗하게 가셨는데? 아니, 위에 뭐가 더 있었나? 분명히 위에 찍고 그 다음에 더 있으니까 한 번 더 찢은 건데 정확히 1% 더 찢었네. 100배 누가 쳤니? 응? 야, 100배 이거 청산맵 보고 100배 친 놈 나와봐라. 이거 누가 쳤니 100배? 야, 이거 씨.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니죠? 예, 절대 아니기 바랍니다 이거. 야, 100배 누가 친 거야? 야, 이게 100배 지금 딱 찢어 죽이고 그 다음에 밑에 여기 딱 찍고 그 다음에 딱 올라가는. 하허, 이거 참. 허허. 일단 너 나가리, 너도 나가리. 너도 가시고 위아래 다 찢었어요. 일단 위에 찍고 그 다음에 아래 위에 과하게 찍고 아래 찍고 바로 반등. 아, 그러면 이제 다시 지금 봐야 되는데, 아, 이거 아래 한번 다시 터치를 해야 되겠는데. 18 1821. 와. 어우, 롱 봐라. 이게 지금 새로 쌓인 거거든? <laughs> 이건 뭐 어떻게 하시려고 이러는 건지. 좋아요. 좋아요. 1900. 어우, 대단하네. 위에 숏은 안 볼게요. 오, 지금 쌓이는 게 어떻게 쌓일지 몰라가지고 이건 안 보고. 너 일단은 넌 삭제. 와, 이거 아니, 숏이 저도 한 2쯤 걸려가지고 여기 내려가가지고 바로 여기 TP 걸어놨거든? 아, 자동 익절 돼버렸네. 아니 뭐, 아니 잠깐 저기 저 뭐 딴짓하고 온 사이에 저기 돈이 벌려있구만. 아주 좋네요. 양방을 걸어놨었는데 여기 숏, 그 다음에 여기 롱 이렇게 걸어놨었는데 걸리고 가자마자 여기서 체결돼서 다시 롱 체결되면서 지금 깜짝 놀랐지 나는. 왜냐면 롱이 체결되고 살짝 오르다가 바로 또 미끄러질 수가 있어가지고 체결돼가지고 지금 전 나왔어요 그냥. 예. 나왔는데 뭐 이거 째금도 좀 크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이거 지금 상황이 웃기게 돌아가고 일단 좀 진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좀 진정이 돼야지. 얼마나 열받았으면은 또 고배를 갖다가 위아래로 다 털어 제끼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, 어? 지금 숏을 과하게 털고 롱을 딱 피뢰침으로 그냥 딱 찍고 딱 받아 올리는 이 꼬라지가, 이 세력의 심리 상태가 지금 숏이 지금 아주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예요. 숏이 전형적으로 숏이 마음에 안 들 때 저런 형태를 취하거든요. 롱은 칼같이 찢어버리고 숏은 과하게 찢는 그런 지금 이런 메커니즘이 나오기 시작하는데, 얼마나 마음에 안 들었으면 저렇게 찢었지? 숏이? 진짜 마음에 안 들었나봐요. 마음에 안 들었고, 그리고 롱 제가 진영 좋다고 했죠. 이게 진영이 좋은 진영이에요. 지금 굉장히 좀 롱이 드세긴 한데, 드세긴 해. 확실히 드세긴 한데, 내 이거 그렇게 쉽게 안 질 거라 그랬잖아. 이게 진영을 잘 잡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군대가 좀 큰 군대가 진영을 잘 잡고 있는 형태라서 쉽게 깨지기는 힘든 지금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, 지금. 좀 그래. 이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어떻게 그걸 분간을 하냐. 결론적으로 보면은 제가 저 말을 하고 보면은 롱이 힘이 좀 세잖아. 이제 느끼는 바가 있으신 분들은 질답을 좀 주시는데, 그 참 설명하기가 어려워요. 그게. 그거 진짜 끼고 가르쳐야 돼. 진짜 한 6개월은 옆에다가 끼고 가르쳐야 돼. 진짜 도제식으로 막. 밥 먹으면서도 얘기하고, 어제 뭐 차트 이거는 뭐 어쨌고 뭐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진짜 목이 쉬어요. 그렇게 가르치면 한 6개월 그렇게 하면은 몸 다 날라가. 진짜 몸이 안 좋아져. 이제 늙어서 하기도 힘들고. 하여튼 뭐 지금 이제 롱숏 찢어진 것만 해도 지켜보면 이게 시장 상황을 지켜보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시장 상황을 지금 지켜보고 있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죠. 숏을 과하게 찢었고 롱을 칼같이 찢었다. 이런 시장 상황을 읽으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을 하는 거지. 작은 그런 파동을 보면서 작은 그 세력의 움직임, 어쩔 수 없는 세력의 그런 움직임을 보면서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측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롱이 이만큼이나 또 쌓였다는 거는 이거 또 밉죠, 이거. 이거 미울 수 있어요. 이거 가만 안 둘 겁니다, 아마. 저도 이제 여기 찍고 이제 올라가, 이게 만약에 숏이 더 쌓였더라면 저도 내비뒀겠죠. 근데 지금 이 밑에 이렇게 쌓여있는데 이게 좋게 올라가겠어, 지금 여기서? 어? 지금 가격이 600대인데 조만간 내려오겠지, 또 400대로.
아니, 좀 바로 얘기하자마자 바로 깨지네. 이게 가만히 둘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예요, 지금. 요것도. 지금 이게, 아이고, 참. 고배들 대단하다. 대단한 거예요, 이거. 이게 대단한 거예요, 이 롱충이 이거. 이쯤에서 롱을 쳤다는 건데, 참, 어질어질한 거죠, 이게. 아무튼, 일단 시장 상황은 요런 상황이에요. 요런 상황이고, 이게 지금 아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정리 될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정리가 될 것 같고, 이걸 달고 올리려면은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겠죠. 일단 좀 진정이 돼야 돼, 지금 상황이. 어찌됐든 간에 긴 횡보 끝에 위아래로 다 찢었고, 숏이 더 배기 싫었다. 확실히. 그리고 이 롱 힘이 강하다, 지금. 롱의 힘이 강하다, 지금. 강한 힘을 좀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죠. 숏 뭐 있나 보다. 살짝 내렸다 다시 올라가네. 아이고, 난리 나네요, 난리 나. 저는 자동으로 그 티피에 롱 걸려있던 것도 지금 다 익절한 상태예요. 더 이상 이 싸움에 끼지 않기로 했습니다. 이거 너무 무서워가지고. 이게 너무 지금 무섭잖아, 이거. 아무튼 지금 요런 상황이고, 킹피셔는 지금 잘 검색이 안 되고 있어요. 지금 검색이 좀 잘 안 되고 있고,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이건. 좀 진정이 돼야지, 진정이 안 되면은 안 돼요. 일단 아마 고배는 다 죽이고 어디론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고배는 다 죽여야 돼. 확실한 건. 고배는 지금 다 죽여야 되고, 또 쌓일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. 좀 더 쌓이고, 좀 대세적으로 진영이 조금 무너졌을 때, 그럴 때 가야지. 지금은 약간 세력판이에요. 딱 지금 진영 자체가 어마무시합니다. 아우, 지금 아주 무서운 진영을 짜고 있어요. 진짜 더 지켜봐야 대세적인 뭔가 좀 큰 주기의 그런 큰 숏이나 큰 롱 이런 걸 보기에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좀 지켜봐야 되고, 천천히 해보죠 뭐. 저배로 천천히 하면은 항상 익절가까지는 와. 숏 다 뒤지는 거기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저게 다 되긴 합니다. 어느 정도는. 단기간에는 이게 와요. 장기로 두면은 이제 좀 큰일 날 수가 있겠지만은 단기로 두면은 다 오게 돼 있습니다.